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저는 지금 태국 파타야에 있고요. 영상에서 알린 것처럼 공사하러 지금 와 있습니다. 그래서 와 있고 해외 창업에 대해서 한번 지나가는 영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 뒤에 보면은 이런 어마무시한 왕갈비 보이시죠? 수원 왕갈비. 이것은 뭐 통닭인가 뭔가 영화에서도 나왔었던 그런 곳인데, 해외 창업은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 한국 사람이 정말 많이 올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여기를 제가 예전에 왔을 때도 한 두 번쯤 왔다 예약을 안 하고 와가지고 밥을 못 먹었던 곳인데, 오늘 아주 기를 쓰고 온 곳인데, 여기를 홍보하려는 영상은 아니고요. 이 주차장을 잘 갖춰놨죠. 외국에서 창업할 때는 주차장이 잘 갖춰놓기가 좀 편해요. 한국보다는 많이 편한 편이고, 이런 식으로 조금, 심지어 여기 보면 아주 작게, 아주 작게 태국어는 아주 작게 써 있어요. 아주 작게. 이 사람들이 읽을까요? 못 읽죠. 옛날에 우리가 일식집 다닐 때 생각해보면 맞을 것 같아요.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 골프도 가장 한국적인 스타일로 승부를 보되 여기는 로컬 인원들을 충분히 흡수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마케팅 전략을 무조건 가지고 가야 된다. 이거 보세요. 갈비탕, 냉면, 간장게장, 장터국밥 한정식, 이걸 여기 사람이 먹을까 싶은데 여기에선 나름 고급 식당, 고급 레스토랑으로 자리를 잡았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우리 아카데미 해외 창업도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 좀 넓게 하고 한국적인 색을 유지하되 분명히 로컬 인원들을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의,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시설도 되게 잘 돼 있어요. 시설 잘 돼 있어야 돼요. 왜냐면 한국적인 정서가 전 세계 어디서나 먹히는 문화거든요. 지금은 예전에 우리가 일본 문화, 일본 글자도 못 읽지만 일본 식당에 가면 왠지 맛있을 것 같고 왠지 음식이 정갈할 것 같고 왠지 좋을 것 같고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그런 느낌을 우리들도 가져가야 된다. 아카데미 창업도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 가격을 보면 싸지 않죠? 곱하기 40 하면 돼요. 해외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을 한국보다 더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보시면 뭐 갈비탕 같은 경우는 12,000원 정도죠. 육개장도 이 정도 가격이고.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겁나 친절해. 겁나 친절해. 룸도 다 갖춰져 있고, 이렇게 객실, 이렇게 룸 위주로 지금 이렇게 설정이 많이 돼 있죠. 예, 이렇게 들어와서 지금 다시 찍어보고 있고요. 예, 가게 홍보가 아닙니다. 해외 창업에 대한 부분은 한국에서 하는 거랑은 완전히 달라야 돼요. 전략도 달라야 되고 어프로치하는 방법도 달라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건 뭐다? 현지인들. 예. 대부분의 도시들이 한국 사람들이 창업하면서 조금 해외 창업하면서 실패 보는 가장 큰 경우가 뭐냐면, 아, 여기다가 내가 이렇게 잘 해놓고 하면은 한국 사람이 많이 올 거야. 그거는 작은 장사를 잘하는, 예, 조금 장사를 잘하는 한국 사람은 무조건 우리가 무조건 데리고 와야죠. 한국 사람 그냥 기본 빵으로 데리고 온다고 생각하고, 중요한 거는 이렇게 현지인들, 이제 로컬 인원들이라고 하죠. 로컬 인원들을 골프, 우리는 이제 골프니까 골프 같은 경우에 한국적인 정서로, 한국적인 시설로, 한국적인 인테리어로, 그리고 한국적인 서비스로. 그렇지만 플러스가 뭐냐면 지금 여기도 보셨겠지만 여기서 일하는 <laughs> 분들 중에 제가 보기에 사장님 빼고 한국 사람 없어요. 요리하시는 분 빼고는 한국 사람이 없어요. 그게 뭐냐, 너무나 플러스 될 요인이 많다라는 거예요. 여기 비용도 적게 들고, 그 다음에 인원들도 아직까지는 여기 인원들이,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한국보다 비용이 싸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널널하게 쓰면서 비용은 또 더 받을 수도 있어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동남아라고 해서 한식이 한국보다 싸냐? 싸지 않아요. 예. 갈비탕, 설렁탕, 장어탕은 잘 모르겠고 갈비탕, 설렁탕은 한국보다 비싸죠? 다 10,000원이 넘어가요, 무조건. 아무리 작은 음식도. 이거는 이제 여기 세금이 세서 <laughs> 비싼 거고 그렇습니다. 코스 요리도 있네요. 그래서 해외에서 창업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엄청나게 잘 될 수 있어요. 그거는 로컬을 흡수하느냐, 흡수하지 못하느냐. 자, 흡수한다고 해서 일반화 요리로 동남아니까 완전 동남아식 스타일로 우리가 만들 거야. 아, 그러시면 안 돼요. 정확하게 진짜 현지 언어가 하나도 아주 작게, 아주 작게. 예. 그 다음에 전화번호 정도만 있으면 되고 나머지는 전부 다 그냥 한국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야지 로컬에서도 먹힌다. <laughs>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해외 창업, 이거는 골프에만 국한된 게 아니에요. 식당을 하시든 뭐 어떤 걸 하시든 마찬가지입니다.